오, 우리 소주.
아!
무슨 말? 나 이 맛, 아! 나 이거.
야, 망고야, 니 안 먹나? 야, 니, 안 하면 무슨 색이야, 이거?
이거. 나 이거 먹어. 이거 여기에서 먹어요.
감사합니다.
가돌이 감사합니다.
해, 빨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어디로 가려고?
중간에 뭐지? 노란색인가?
응.
야, 이건 무슨 색이지?
그 연두색 아니야? 아, 여기가 연두색인가?
달려가자.
이거 뭐? 노란색인 것 같은데?
난 먹었다.
아? 아, 뭐임, 진짜. 초록색이 뭐야? 주황색이야? 아, 해봐. 맛이 무슨 맛이야? 오렌지다. 이거 무슨 맛이야? 아, 이거 빨간색인 거네. 야, 그거 무슨 맛이야, 내영아?
빨간색 맞다. 나 이거 모르지.
저거 초록색일걸? 어? 제가 내가 한번 내려서 한번 내가 보여줄게. 야. 내가 밥별로 없지? 아, 내영아, 제발.
노란색이다.
잠깐만. 초록색. 아, 그냥 나 이거 먹을래. 맛있나?
빨간색 맞다.
야, 니 이거 먹어라. 나 방송 보지.
어.
아! 1시간짜리인데.
야, 내 흙을 네가 왜 갖고 간대?
<laughs>
아, 야, 나 올라가야 된다고.
메롱.
아, 망고야.
어?
기억나?
왜?
망고야. 이 아이템 다 놔두고 내려온다.
어?
해가지고.
어?
아이템 다 상자에 넣어놓고 내려오라고.
어, 알겠어.
그거 흙으로 갖고 온다.
근데 왜 내가 가야 돼?
아, 빨리 온다.
안 돼! 어. 야, 아이템 나 안 넣고 왔어. 그러니까 내가 다시 올라갈게.
아.
<laughs> 재미지다.
아, 나 말이래.
아, 야, 잠깐만, 야, 그 밑에 내가 있잖아. 어? 내가 있잖아. 그, 물통 내려줄 테니까 있잖아. 양동이 내려줄 테니까 물 한번 떠먹어. 너네는 그 친구.
내가 내려와야 된다. 올라.
그러니까 내가 아니 그러니까 내가 거기 있는데 어디였어 양동이?
빠빠빠빠빠빠.
언제 꺼지지?
됐다. 빨리 빨리 빨리.
사랑 학생 아니야. 가겠 머니 가겠 머니 학교 끝나야 내 학교 내가 만들어가 이제 막 꺼냈으면 수업은 똑같은 시간 너한테 줄 수 없어.
아, 못 올라간다고.
하필이면 정신 벌써 난 앞에 생각해 아까워.
알았어.
전화 더 이상 민기 침대 위에서 민기 벽걸이 지나
떼줄까?
응?
애처럼 굴지마 징징.
야, 이거 무슨 색이야?
난 지금 낭비 낭비 머니 낭비 낭비. 어, 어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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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야, 왜?
손 요거 얘.
아니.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완전 재밌다.
머니 사랑 학생 아니야.
오빠, 왜?
응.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알아. 응, 내영아 뭐해 너? 내영아 기다려. 야, 우리 이제 이거 그만하자.
왜?
잠깐만. 나 이거 새로 만들게. 우리 이거 30분에 끝하자. 지금 15분만 더 하고 끝하자.
그래.
아니, 너무 오래 하면은, 이거만 너무 오래 하면은 너무 질림.
어. 응. 나도 이제 질릴 때 됐다.
맞아.
그래도 여기 있는 그거 다 가봤지?
언니 이거 먹어도 돼?
응. 먹어! 안 가본 데 있음, 저 용암. 어! 망했네.
응, 망해.
막내.
안녕하세요, 언니 오빠들. 아, 언니네. 언니들이네.
아이고, 야, 네가 내려가서 도와줘. 나 지금 못 내려간다.
자.
이거 못 도와준다.
어, 왜 내려가?
우리 농작물 대결하자.
농작물? 나 그딴 거 완전 못하는.
그래라.
어, 예.
니거, 그거 니 거디.
괜찮?
어떡해.
뭐야, 근데 그거?
아니야.
응? 스카이블록.
그거 하나 언니도? 근데 그거 왜? 양지처럼 하려고?
야, 유령이 양띵 팬이지.
응?
양띵이 이제 팬이지, 유령이. 아니, 몇 번이나 말하는데 야, 옆에 가고 옆에.
이 근데 어디에 있어?
스카이블록.
누구랑 하고 있었는데?
우리야.
야, 나 왔는데.
무슨 색깔이야?
언니 뭐 할까? 아, 맞다. 아니야. 솔직히 조금 봐주면 안 될까, 언니?
이거.
나 갔다 왔어.
도착.
근데 3개 있지.
응. 한 세트만 캐면 되지?
야, 이거 어떡해?
그 책으로 망해라 이제.
스카이블럭입니다.
글쎄.
야, 시간이 몇 시야?
왜 지금 몇 시인데? 2시잖아.
응, 2시 빨리 안 간다.
너무나 빨리 가네.
알겠어, 얘기해줄게.
그냥 아니에요.
그만해.
응. 오.
불쌍하다. 찬이 목소리다.
가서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영알. 뭐야?
응.
니 지옥 간다.
네가?
내 지옥을 간다.
아니, 사야. 야, 지옥이 왜 이래?
어, 살았다.
어.
와, 나 여기 왔는데? 지옥에서 나오니까.
어디?
아.
이렇게 다 했다. 나 이제 이거 올려야지. 야, 이제 모여, 스폰으로. 우리 다 스폰으로 모일까요?
이거 어디로 올라가?
야, 나 용암도 갔다 왔어.
올라가면 되잖아.
야, 다이아 18개.
그러면.
오.
우리 술래잡기 안 해? 어? 술래잡기 하자, 우리. 그거 안 해, 나. 야, 아까 그러면. 할 거야. 그래, 그럼 이기면 하고, 그 맵 한 다음에 술래잡기 하자.
얘들아, 이리 와봐라.
아, 망했다.
야, 이제 모여봐.
아이고, 또 망해드셨네.
언니들 안녕.
한 세트 더 하세요.
하하호호히히.
<laughs> 야, 야, 모여봐.
히히하하호호.
나 진짜 이렇게 지린다. 누가 물에 떨어졌어. 나도 떨어졌어.
아니.
아예. 아예, 아예, 아예. 하하.
올라가고 있다.
야, come on. 얘들아. 야, 이제 죽어도 돼.
왜?
이제 죽어도 돼. 와봐.
잠깐 기다려.
내가 선물을 준비했어.
설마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
<laughs> 내가 선물. 아, 빨리. 나 이제 엔딩 찍어야 돼.
지금 물타고 가고 있어.
야, 죽어, 그냥.
아, 안 돼. 안녕. <laughs>
<laughs> 아.
응? 응. 아유, 아유, 아유. 야, 뭐야!
야, 빨리. 야, 상자 열어, 상자, 상자. 여기 작은 상자.
왜 너 모자 안 썼어?
응, 그냥.
나왔다!
야, 빨리 와. 여기 상자 열어.
나도 모자 쓰지 마.
야, 상자 열어.
근데 나도 어차피 금모자 지금 원래 쓰고 있었어, 봐봐. 나 이거 모자 안 쓰고 있다? <laughs> 야, 이게 더 나아.
야, 빨리.
야, 나 봐봐봐. 이게 더 나아, 이게 더 나아. 아, 나 보기 싫어. 이게 더 나아, 이게 더 나아.
어, 없는 게 더 나아.
아, 그래?
자, 야, 엔딩.
안녕히 계세요.
네, 이렇게 스카이블럭 마치겠습니다. 와!